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백남천 목사입니다. 오늘은 4강을 진행을 하겠는데요. 먼저 찬양을 몇 곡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고 또 합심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또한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넉넉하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우리는 사랑의 띠로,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세. 모두 찬양하며 주의 사랑을 전하세. 모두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널리 전하. 우리는 사랑의 띠로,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세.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세. 모두 찬양하며 주의 사랑을 전하세. 모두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널리 전하세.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세. 함께하는 분들 출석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학과 누구누구라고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499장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리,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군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 아멘. 온천한 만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멘. 성령의 불길. 참 참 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아래서 죽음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복음의 불길 오른다. 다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같이 참회하리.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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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참 참 참에 참 참 참 들려오는 구원의 큰종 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성도들의 것 진리로 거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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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아멘. 참석자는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신학과 누구라고 파송이 노래합니다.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영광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이 있으리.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아멘. 주님 나라 위하여 길을 떠나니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 늘 주시리. 아멘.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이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이 있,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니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 형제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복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우리 자매와 원우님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말씀했습니다. 권능을 받아야만이 내가 있는 곳부터 예루살렘 땅끝까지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연약합니다. 하지만 우리 함께 하시는 성령님, 하나님은 능력의 왕이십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아버지, 예수님으로 기도할 때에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누구를 만날지라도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성령이 나타나는 전도자가 되어지기 원하니 도와달라고 우리 다같이 주를 찬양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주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전능하시오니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저희 아버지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권능을 부어주셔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연약함을 아십니다. 저희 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간구할 때에 아버지 성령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충만케 하시고 역사하셔서 성령이 나타나는 전도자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사오니 간구합니다. 주여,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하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하여 보혜사 성령을 사모하며 부활의 주님 만나 제자들의 아버지 기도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주님 바라보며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 전도하기 위하여 주님의 체험에 순종하기 기도하는 가운데 싸우니 성령 충만 능력 권능도 하셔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남녀노소 누구를 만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만왕의 왕이라고 주여 선포할 수 있는 강력한 믿음을 도하셔서 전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영접이 되어지게 하시고 양육이 되어지게 말미암아 이 험한 세상에 전도는 되어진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전도는 되어진다고, 교회는 부흥되어진다고, 가정이 새로워진다고, 주여 한 영혼이 영생을 얻어 생명을 얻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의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득지 아니시오니 주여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숙성하기를 원합니다. 정직하기 원합니다. 성실하기 원합니다. 거룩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말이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말씀에 싸우니 의로운 자로 평강으로 충만한 자로 주여 가라로 주여 기쁨으로 충만한 사역자로 거듭나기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승리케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만이 영광 올라받아 주옵소서. 주 예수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소명 주셔서 아버지 귀한 신학교에서 아버지 또한 훈련받을 수 있도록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4강을 들을 때 잘 정리가 되어져서 제출하게 하시고 또는 팀 사역에 대한 강의를 할 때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팀 사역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팀 사역 전도에 도전할 수 있는 모든 원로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들을 때에 성령 하나님 깨달을 수 있도록 조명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에 능력을 부어주셔서 누구를 만날지라도 복음을 복음되게 증거하는 성령이 나타나는 사역자 될 수 있도록 증언의 속에 강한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변화받기를 원합니다.
기쁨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구원의 감사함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임마누엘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부활의 소망 가운데 일어나 빛을 발하는 주여 사역자들로 변화받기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찬양할 때에, 말씀 들을 때, 기도할 때에 우리 모난 부분들이, 고집스러운 분들이 부서지고 깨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더욱더 성실하고 정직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더 거룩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언약의 백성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귀하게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승리케 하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제4강 팀사역 전도에 도전하라입니다. 팀사역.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전도를 보여주셨어요. 당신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를 믿어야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전도하셨고, 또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전도하셨고, 또 연약한 자 병든 자를 치료하여 주시고 전도하셨고, 더러운 귀신을 내쫓으시고 전도하셨고, 또한 대화 속에 당신이 메시아라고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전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잘 가르치는 사역자가 되어야 되겠고, 또 연약한 자 병든 자를 기도할 때에 치료가 되어지는 그런 은사를 받으면 더 좋겠고, 또 더러운 귀신한테 축사할 때에 떠나가는 역사가 있으면 좋겠고, 한 영혼을 잘 전도해서 예수님처럼 잘 더 양육할 수 있는 사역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제4강 팀사역 전도에 전도하라. 전도서 4장 12절 말씀 보게 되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4강 잘 들으시고 정리하셔서, 잘 정리하셔서 이제 메일로 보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과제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동영상을 시청해야만이 과제를 제출할 수 있는데, 어떤 분들은 동영상을 시청하지 않고도 과제물을 제출하는 분이 있어요. 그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신학생들 절대로 컨닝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더 거룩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 여러분들은 서로 간에 원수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도와주는 협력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팀 사역의 중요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팀 사역의 중요성은 여러 명의 동역자가 하나 되어 지속적으로 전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혼자 전도가 쉽지 않죠. 근데 여러 명과 함께 팀을 이루어서 전도하게 되면 서로가 기도해주고 협력하기 때문에 재미도 있고 힘들 때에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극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팀 사역의 중요성은 두 번째로 은사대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또 찬양의 은사 있는 분들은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그곳에 있는 심령들 마음을 열게 할 수가 있고, 또 교회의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들이죠. 왜냐, 팀 사역할 때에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거든요. 잃어버린 양들은 그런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에요. 구원의 감사함도 없고, 또 교회에서 어떤 문제가 있을 때에 그 문제 때문에 시험된 영혼들이 있고, 그러니까 팀 사역할 때에 우리가 협력과 선을 이루기 때문에 아름다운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준 말미암아, 아, 교회는 저렇게 좋은 곳이구나, 아름다운 곳이구나, 선한 곳이구나 라고 우리가 주님을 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네 번째로 팀 사역이 이루어지는 장소에서 천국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교회가 탄생이 되어집니다. 저는 반월공단에서 몇 년 동안의 팀 사역을 했습니다. 사장님 한 분으로 인해서 전 직원 70여 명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한 명 한 명 다 또한 양육에 들어가고 그들의 또한 어려운 문제를 상담해 주기도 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70여 명이 다 예배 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 현재는 롯데백화점에서 팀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교회로 올 수 있지만 교회로 못 오는 분들, 직장으로 인해서 또 주일을 못 지키는 분들, 또 믿음이 없어서 교회 나오지 못하는 분들, 그들에게 다가가서 전도하고 그것을 지속적으로 또 예배드리고 양육할 수 있는 장소, 바로 교회로 탄생이 되는 것입니다. 또 교회에 나오지 못한 영혼들은 그곳에서 지속적으로 예배가 가능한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큰 두 번째, 팀 사역의 목적이 있습니다. 팀 사역의 목적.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통한 지속적인 예배와 거룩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그래서 목적을 이루기 위한 목표가 필요하죠. 팀 사역에 동참하는 사역자들은 먼저 예수님 믿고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되겠고, 두 번째로는 복음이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겠죠. 성령 충만해야 되겠고, 또한 삶의 현장에서 예수를 증거하여 교회를 세우고 또한 교회로 인도를 해야 됩니다. 이것이 목적을 이루기 위한 목표예요. 예수님 믿고 복음을 깨닫고 성령 충만하여 삶의 현장에서 예수를 증거하여 교회를 세우고 또한 교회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팀 사역의 목적입니다. 팀 사역할 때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동행하십니다. 동행하신 하나님, 우리 함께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런 임마누엘의 일꾼들을 만나기 위하여 우리는 만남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10장 21에서 24절 말씀 보게 되면 보면 기도하니 전도할 대상자를 만나게 됩니다. 만나게 하십니다. 베드로와 고넬료와의 만남. 고넬료는 사람들을 모아두죠. 형제, 친척, 친구들을 다 모아둡니다. 베드로는 성령 충만하고 복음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때에 성령께서 함께 하신 증거를 구체적으로 보게 되죠. 성령 세례까지 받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 세례가 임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경험이 많이 있어서 팀사역 전도가 너무나 중요함을 깨닫고 있습니다. 정말로 신바람 나죠. 재미있죠? 네, 지금 시간이 얼추 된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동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라. 영광의 주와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너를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받는 모든 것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 은혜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니 영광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니 주의 강한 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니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